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제가 지금 소개시킬 상품은 보길도 꼭지 미역입니다. 이맘때만 드실 수 있는 미역 중에 하나입니다. 영상 보시는 것과 같이 미역귀가 붙어있는 거하고 미역 줄기하고 붙어 있어가지고 꼭지 미역이라고 하는데요. 어, 보길도 특산품이고요. 보길도에서 이제 그 해풍에 말려가지고 건조시킨 꼭지 미역입니다. 꼭지 미역은 이렇게 이제 봄에 때만 이제 저희가 판매를 하는데요. 그만큼 믿고 드셨던 분들이 계속 재주문이 많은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. 받는 분들이 더 잘 알듯이 간고등어처럼 너무나 잘 나가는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입맛 없을 때 너무나 맛있는 파래 자반입니다. 참기름깨 쪽파를 넣어서 드시면 밥도둑인 거 아시죠? 원산지는 완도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